봐가지고 굉장히 신선하고 저도 이게 완성된 거를 못 봐가지고 개인적으로도 좀 기대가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지금 보니까 빅토리아 씨와의 케미가 굉장히 좋아요.
아, 네네.
배우로서 빅토리아 씨 어땠나요? 함께 하면서.
배우로서 물론 토리아가 이제 처음 영화 이제 한국 영화를 하는 거라서 긴장도 많이 되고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는 뭐 사실은 매력이 한 100% 더 나온 것 같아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그리고 또 엽기적인 그녀가 항상 중요한 게 그녀의 역할들이 중요한데 요번에도 물론 전지현 씨만큼 우리 빅토리아 씨도 그 매력을 너무 많이 보여준 것 같아서 빨리 개봉이 돼서 우리 그 빅토리아의 그 매력을 좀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남자 배우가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정말 매력 발산이 제대로 됐다라는 거거든요.
네네네.
빨리 개봉이 돼서 우리 빅토리아의 매력에 흠뻑 빠져볼게요.
네. 네.
자, 아까 인터뷰에서 보니까 이번 그 엽기적인 그녀 2의 새로운 발견은 배성우다.
아, 네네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아까 보니까 배성우 씨가 한마디만 해도 빵빵 터지던데 어땠나요, 현장은?
영화에서 이제 어떻게 많은 분들이 얼마나 좋아해 주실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2년 전에 우리 배성우 씨의 그 코미디는 정말 그 신선 그 자체. 근데 <laughs> 지금 2년 동안 너무 많은 작품을 해서 <laughs> 인지도는 많이 올라갔지만 약간 좀 많이 좀 이렇게 발해가 됐다고 그래야 되나?
보여진 부분이 있다. 발해라니요.
보여지는 어차피 뭐 생방 아니니까 보여지는 부분이 좀 많이 그래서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우리 배성우 씨의 그 코미디가 지금 충분히 먹힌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충분히. 예.
그리고 정말 우리 캐스팅하기 전에 제가 정말 이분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막 감독님한테도 얘기하고 너무너무 좋아했었어요. 네.
오, 원래 팬이었군요.
그 당시에 너무 그냥 재밌게 봐가지고 아, 이분하고 정말 하고 싶은데 근데 그때도 뭐 일도 많으시고 그래서 근데 다행인 거는 <laughs> 그때보다 지금 너무 인기가 많으시고.
아니, 배성우 씨가 일을 그렇게 몰래 많이 한다면서요?
네?
일을 몰래 많이, 그렇게 많이 하신다고 소문이 나.
몰래요? 아니, 다 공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바닥이 소통이 사실은 많이 안 되더라고요, 은근히. 그래서 네.
그래서 그렇게 된 거다. 사실 코믹 연기하면 차태현 씨도 어디 가서 둘째가라면 서럽습니다. 엄청난 코믹 연기의 소유자인데 코믹 연기 호흡 어땠나요, 배성우 씨?
저요?
예, 태현 씨와의.
아니, 사실은 저는 약간 어리광에 불과하고 저를 받아주고 끌어주고 이런 부분을 저는 많이 느꼈죠. 예. 한번 해봐. 예. 그리고 아, 이렇게 했을 땐 이렇게.
아, 그런 거.
예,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저도 개인적으로 하면서도 너무 재밌었고, 네, 많이 배우고 그랬습니다.
그 텐션이 살아 있었군요.
네, 텐션과 릴렉스를 오가는, 네, 액션과 리액션을 오가고.
또 하나만 더 해줄래요?
영어가 좀 짧아서
<laughs> 빅토리아, 지금 앉아 계신 구도도 우리 차태현 씨와 배성우 씨 중간에 앉아 계시고 촬영 현장에서 아까 빵빵 터지는 모습 많이 봤는데 굉장히 즐거웠을 것 같아요.
네. 현장에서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면 처음에는 너무 선배님이시니까 뭐 저도 처음이고 또 한국어 하니까 많이 긴장했는데 근데 현장에서 정말 오빠도 그렇고 이렇게 선배님들 다 감독님도 너무 편하게 해주시니까 저도 너무 즐겁게 촬영했어요.
그 NG도 났다면서 웃는 이라고.
<laughs> 네. 저는 직접 이렇게 현장에서 오빠들 연기 보니까 그거 TV에서 보는 거랑 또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현장에서 가장 뭐가 생각나요?
네. 네.
지금 촬영 중에서.
촬영 중에서 같이 우리 셋이 하는 씬 하나 있는데 제가 물불기 그런 거 하고 다음 날에 다음 아침에 이렇게 밥 해드렸어요.
응?
근데 그때 오빠가 그 밥 먹는 게 그거 너무 웃겼어요. 재밌었어요.
밥 먹는 것도 웃겼어요. 지금
네, 그 무 깨는 게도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 맞아. 아니, 그때가 정말 제일 웃음 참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무슨 애드립을 하나 하셨는데 그게
형수, 재수 씨가 차려줬는데 그냥
어머 그냥 처먹으라 그랬나? 아무튼 옆에서 야 뭐 잠만 말고 처먹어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그리고 저 뒤에 가서 막 오바이트하고 막 이러는 게 그러니까 약간 그 성우 형님은 약간 뭐가 다르냐면 이게 코미디는 약간 좀 이게 좀 뭐라 그럴게 이게 방식이 좀 있잖아요.
평범한 대사도
이렇게 어떻게 할 거라는 거를 알고 있는데 약간 타이밍이 빠를 때도 있고 느리게 나올 때도 있고 이게 너무 자유로워요.
타이밍이죠 또.
그래서 언제 예상을 못한 타이밍이 하나 걸리면 저도 웬만하면 이렇게 하면서 잘 웃는 사람이 아닌데 엔진 내고 웃어서 엔진 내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할 때마다 막 다르게 타이밍을 하니까 내가 어디에 맞춰야 될지 몰라서 너무 웃기는 게 좀 많이 있었어요.
타이밍이 다르다.
예.
배성우는 코믹 연기 쇼팽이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그건 그렇게 정리하면 안 될 것 같고, 예, 그냥 열심히 하는, 예,
아니 그냥 그리고 사이코패스 연기도 잘하시잖아요.
잘하죠. 너무 무섭죠.
난 그냥 사이코패스 같아.
이제 그게 무슨 말입니까?
<laughs> 아니 너무 정말 너무 왔다 갔다 너무 잘하시니까 오, 진짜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좋은 날. 이게 지금 푹 빠진 것 같아요.
예.
우리 배성우 씨의 매력에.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그 매력을 지금 전달하고 있어요. 다른 배우분들하고도. 그래서 지금 조인성 씨하고도 열심히 하고 있고, 조인성 씨가 아침마다 맨날 사진을 올려요.
그 촬영장 사진을.
이 형 자고 있는 사진을 <laughs> 맨날 많이 이 형 또 자고 있어요 이러면서 <laughs> 아침마다 분장 받고 바로 자나 봐요.
네.
그걸 계속 올려주고 매번 업데이트하는데 사진이 똑같아.
지금 배우들 사이에서 배성우 씨 팬클럽이 생겼네요.
아, 네, 장난 아니에요 진짜.
배성우 씨 모르는 사이에 막 사진을 찍어서 서로 지금 소통 중이에요.
네. 네네네.
네, 사진 돌아다니고 있고요.
예.
주로 30대 남자 배우들이 저를 좋아하고요. 여배우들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배우들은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고 그렇습니다.
예. 내 팬클럽 회원은 30대 남자 배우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나저나.